안녕하세요, 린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한테 교환을 했거든요. 교환을 했는데 이제 받은 물품을 소개해 볼 거예요. 일단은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일단 이렇게 있고요. 사인펜이 이렇게 있어요. 잘 이렇게 묶어서 포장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뜯죠, 이거? 아, 됐다. 됐어, 됐어. 됐다. 네, 됐어요. 이거 3조 사인펜을 있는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아, 쓸 게 없다. 네, 또 한번 써볼게요. 오! 오! 정말 잘 써지네요. 오! 정말 잘 써져요. 완전 새 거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단 이걸 뜯어볼게요. 쪽지는 제가 읽어볼게요. 제가 혼자. 그리고 체크리스트가 있네요. 하나씩 체크해볼게요. 먼저 체크해봅니다. 사인펜 3종류, 그리고 이 메론 메모지. 저 메모지 필요했었는데 몇 개인지 세볼게요. 몇 장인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메론 메모지도 체크하고, 제가 원래는 포장지에다가 예쁘게 싸주셨는데 제가 그걸 너무 궁금해서 집에 오자마자 바로 뜯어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뜯는 상태로 하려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뭐지? 커플펜. 펜. 아, 이거! 주황색깔! 이것도 써볼게요. 아, 여기다. 지금 좀 시끄러워 보이시나요? 정말 잘 나와요. 잘 쓸게요. 그리고 색종이가 있네요. 색종이 한 묶음. 오, 색종이도 제가 집에 하나도 없었거든요. 방학 때 제가 뭐 탐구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사려고 했는데. 감사합니다. 체크리스트. 커플펜하고 색종이, 그리고 아까 전에 쪽지도 보여드렸죠? 쪽지. 그리고 이렇게 더민스, 스티치 인스가 있네요. 정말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이게 덤인가? 이게 덤인 것 같다. 그쵸. 그리고 이 인스가 있네요. 근데 이거는 인피니트 인스가 맞나? 잘 모르겠다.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멋져요. 그리고 이렇게 인피니트 인스가 이렇게 멋지게 있네요. 저 인피니트 좋아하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체크해볼게요. 자, 지금까지 린다의 고환 물품 소개였고요. 앞으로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린다였습니다.